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팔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 아니하여도 둘째 이적의 표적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하수를 조금 취하였다가 육지에 부으라. 네가 취한 하수가 육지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유일한 증거를 보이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연약합니다. 그래서 이 연약한 인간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가시적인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런 표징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계신 거 증거 좀 대봐 하는, 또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면 나는 믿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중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마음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믿음이 좋던 나쁘던 있는 일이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와서 보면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였던 이 빌립이 이런 얘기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님이 예, 어, 이 질문하는 빌립을 향해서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결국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볼 때에 하나님이 보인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의심하는 도마를 향해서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예수님 이 땅 계실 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 그러니까 표징을 갖지 않고 믿음 가운데 믿어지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되다는 겁니다. 오늘 이 인간의 연약한 습성이 그대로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걱정을 하지요. 오늘 사 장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다라고 의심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기가 만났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에 누가 믿어주겠느냐라고 얘기하니까 능력의 하나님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는 그들로 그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함이다 라고 하고 두 가지 이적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지팡이가 뱀이 되고 뱀이 다시 지팡이로 변하러, 변하는 그러한 이적을 보여주셨고요. 또 하나는 육 절과 칠 절에 나와 있는 대로 모세의 손에 한센병이 돋았다가 품에 집어넣으면 다시 성해지고 하는 그러한 이적을 보여줍니다. 이걸 통해서 그들이 믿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이 두 표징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을 주님 말씀하시죠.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너, 어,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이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두, 두 번째 이적의 표징은 분명히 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아주 의심이 많은 사람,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런 사람은 구 절에 보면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면 하수, 강물을 조금 떠다가 어, 육지에 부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강물이 피로 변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기 어려운가. 만약 우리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믿어지고 또 그 하나님을 인해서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넘친다면 그 사람 정말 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쉽사리 하나님을 믿지 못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죠. 신앙생활 하면서도 야, 이거 해주면 하나님 더 잘 믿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강력한 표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확실한 표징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유일한 증거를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으로 오게 되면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시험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네가 하나님의 그 선지자이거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표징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라는 정말 어, 신비한 말씀을 합니다. 요나의 표적. 유대인들은 어, 특별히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구약에 능통하지요. 그러니까 요나의 표적이 뭔지 잘 알아요. 요나 선지자가 큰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갇혔던 그 일들을 잘 압니다. 나중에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는 상황에서 알지만 요나의 뱃속에 삼 일 들어가, 아, 요나가 큰 물고기의 뱃속에 삼 일 들어가 있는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나타내는 사건입니다. 삼 일 동안 죽음을 경험하고 결국 토해져 나오지요. 부활이 경험되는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에게 참다운 주인이신지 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로 나타나지요. 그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이요. 그 요나의 표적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이거보다 더 강력한 그러한 표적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이 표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신앙, 그 신앙은 삶을 변화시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삶의 변화가 나타나지요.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가 진술하는 빌립보서 삼 장의 내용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얘기합니다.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지요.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나의 미래의 잘됨도 아니고 또 내 가족의 형통함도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가장 값지다 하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아, 우선순위가 바뀌었으면 삶이 바뀔 수밖에 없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도전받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로 믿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삶의 변화요. 이 삶의 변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보증하는, 분명히 강력하게 증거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그저 뜬구름 잡듯이만 있는 것 아닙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은 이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하나님 보여달라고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표적을 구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심을 믿고 있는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것, 요나의 표적입니다. 요나의 표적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요? 결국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신자의 삶의 변화로 나타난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또 목회자들 왜 손가락질과 지탄을 받는 일들이 생겨납니까? 그들이 입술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삶의 열매가 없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다 예수님 믿는다고 그래요. 다 신앙 가운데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삶의 모습을 보면 그 고백과는 사뭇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삶이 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셨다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한 가지 중요한 방식이 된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보일 수 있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다 하나님 보여달라고 얘기하죠. 그럼 무엇으로 보이겠습니까? 오직 우리의 삶의 변화입니다. 삶의 변화. 지난 주간에 아는 목사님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박사 논문을 쓰면서 논문의 주제가 이 신자가 은혜 받고 언제 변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쓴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의 결론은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떻게 변했느냐 하는 것이 신앙에 있어서 아주 강력한 변화의 한 요소가 된다는 겁니다.
아, 저 사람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 같아. 저 사람 보니까 옛날에 이랬는데 지금 이렇게 변한 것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 계셔. 이렇게 느꼈다라는 겁니다. 물론 신학적인 입장에서는 다양한 내용들, 요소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삶의 변화보다 더 강력한 그러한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그 증거, 유일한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요, 그 부활이 우리 삶 속에 어떻게 영향을 주었는가 하는 걸 보이는 겁니다. 삶의 변화 없이 복음을 전한다? 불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유심히 양심적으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복음을 떠들고 얘기한다고 복음이 전파되나요? 복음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여줄 때 훨씬 강력한 복음의 전도가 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으심을 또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다시 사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요, 그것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예수 믿는 향기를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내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